너무 늦게 들어오셔서 오만 원 보내야 돼요.
이따가 보낼게요.
아, 뭘? 아,
오, 행복하다.
<laughs> 진짜 개뻔뻔해.
가득가득. 아, 끝까지.
누구한테 목줄 주지?
아, 오만 원 그냥 넘겨버리면 되지 뭐.
목줄 줄 수 원어원. 진짜? 가로 그럼 나한테도 오만 원 줘.
뭐라고요?
<laughs>
제 오만 원은 소중하답니다.
얘 또 사람 차별하네.
가득가득. 사실 제 통장도 없는 게 문제긴 한데. <laughs> 어, 뭐야.
음, 바보야. 아니야, 우리 잘하고 있어, 걱정 마.
가득가득. 가운데 싸우고 싶은데.
음, 중, 중앙은 아닌 것 같네.
근데 지금 셋 다, 셋 있어요, 셋. 토마스, 멜빈, 아이작.
저 더러운 새끼들.
음, 아주 역겨운 <laughs> 조합인데?
아, 저거 못 잡나?
아야, 아야, 아야.
말로만 들어도 역겨운데?
왜 이리 아파.
아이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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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작. 피, 딸피. 아, 토마스!
루이스 각됩니다.
와, 나 저 구르기.
야, 저거를 못 땄네.
오른쪽에 루이스 각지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림 먹으러
저 멜빈 역겨운 새끼.
나 림 먹어야지. 림 먹어야지.
뭐니? 멜빈 반피예요?
아이작, 피 없어? 근데 내가 능력이 안 돼서 못 봐.
어, 피 없, 야, 싸우면 눌러도 되지. 아이고.
뭐라고?
이젠 돌이킬 수 없어.
뭐예.
돌이킬 수 없어.
가운데로 다 갔네. 오!
아이고.
에이? 띠용.
저건 엘소드 하다 오더니 감히.
야씨, 영도.
뒤에 둘!
영도 막혔어.
아니다.
잠깐만.
못 가는구나.
아, 여기 바이퍼 때문에.
아니.
<coughs> 안 맞은 것 같은데? 아이고.
아, 맞았는데 왜 안 죽지? 개빡치네. 미친 새끼들.
아,
띠용 쓰레기 물렸어.
와, 다 잡힌다.
빨리 끝내고 한잔하러 가자고.
네.
아이작 일장? 어쩐지 물렁물렁하더라.
뭐야, 루이스. 나이스. 저격. 헌트 저격.
이 역겨운 새끼. 아, 뭐야, 씨발, 저 서리빨.
희귀 케이스는
카인 오른쪽.
거짓말하지 마요. 엘소드 하는 거 다 봤음.
<laughs>
어, 얘 뭐야.
아.
흐하, 흐하, 인도 하소서.
<laughs> 아깝다.
어, 뭐야.
오.
저기요. 정면에 보고 계시고.
아, 이 진심. 이 얼음쟁이들.
아이작 못 다.
아우, 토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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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마스.
루이스 한, 아, 둘이구나.
오.
붙어, 얘들아!
어, 뭐야. 왜 안, 안 보고 가지, 아이작이?
아이작
아유, 아유, 나가다 왜?
잠깐만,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이거 빼야겠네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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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이고.
오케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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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난 너를 살리고 싶었어, 자기야.
그 포포 한다.
이거 왜 안 오지, 쟤네?
진짜.
우리의 패기에
저 죽어요.
어, 베카, 베카, 베카.
쫄아서, 음, 백개가, 백화가 가네.
저 깰 수 있나? 오케이.
쉣.
아, 띠꺼워, 바이퍼.
역겨.
그래서 부서졌잖아. 어서 예뻐해.
아우.
오케이.
연결 안 됐는데 고맙구나.
카인.
<laughs> 연결이 왜 안 되지?
<laughs> 카인 여기.
구원하소서.
어, 속도로 다 왔다.
아, 뭐야!
카인 여기, 카인 여기.
예야.
백.
어, 저게 뭐야?
카인 여기 있다고 말했어. 조심해.
어떻게 어디를
굿.
어, 너무 놀, 놀랍다.
줄까? 수고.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clears throat>
왜 우리 탱커는 다 극방이야? 일장 갈 줄 알았는데?
응?
극방 가도 괜찮지 않아요?
내 시드니 기 구리니까.
일장 가. 와, 다 있다, 다 있다, 다 있다, 다 있다, 다 있다.
희귀 케이스는
나가, 씨발.
내가 목줄 줄게!
야, 이 뭐야. 이.
내가 목줄 줄게, 덤벼!
우리 레베카
가!
오, 덤비는 건.
돈다.
이젠 돌이킬 수
빨리 싸워, 쟁취해!
아, 이거 들켰다, 들켰다. 안 된다, 안 된다.
아, 안 되겠네.
라인 밀려갖고.
안 돼, 안 돼, 안 돼. 우리 일 번.
그 왼쪽 조심해요.
여기 바이퍼?
멜빈이 깔짝대는 것 같은데?
이거 라인 안 밀려서 레베카를 인질로 먼저 앞장세우자.
맞아, 정답이야.
이씨. 저, 루이스, 이씨.
아, 저거 불안한데?
괜찮아.
괜찮아, 우리 헬레나.
목줄 있어.
좌고소라서.
맞아, 우리 헬레나 완전 석유여가지고.
여기 뭐야, 여기 디티. 여기 디티.
네네. 빠졌으면 나 들어가도 되긴 한데.
꼰 아이작 눕혔어.
아, 이거 하나. 뭘, 아, 왜야! 이씨.
멜빈 더.
루이스. 어.
나 스킬이 아무것도
아.
루이스 반. <clears throat> 컷. 멜빈.
아, 이 토마스, 이씨.
여기 싸우면 돼요.
어, 아니야. 나한테 궁 쓰지 말지. 나 지금 피 많아서.
아이작 컷?
멜빈, 아이고, 까비. 왜, 왜, 왜,
아이씨, 아, <laughs> 바이퍼.
이거 빼야 돼요, 저희.
아이씨.
저기요.
아, 저 너무 귀엽다. 이바 돌아와.
나이스.
어, 나 먹을래.
이벤트를
<laughs>
없어졌네? 꽃들 속에서.
띠용.
나이스.
아우, 씨.
거기 싸우면 저 한 번 더 돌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 애들 빠진 것 같아요.
어, 온다, 온다, 온다. 나한테 온다, 씨.
어,
정신 차려.
저기 있네.
안돼, 우리 헬레나.
어, 잠깐만, 우리 헬레나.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 토마스 진짜.
어, 잠깐만. 개 아파.
아니, 앞에 앞에 가루님 살려주세요.
아!
게루.
안 돼, 안 돼. 아, 이 토마스, 아, 토마스!
나 궁이 없거든? 나 궁이 없어. 나 궁이 없어.
아, 저기 다 개피긴 한데. 너무 아쉽다.
아니 이거 아, 아 뇌절 크포 뭐예요?
<laughs>
아, 아 뇌절 크포 뭐예요?
<coughs>
아,
<laughs> 아 너무 웃겨.
뇌절했네, 뇌절했어.
순간
맞아. 아니 우리가 왜 아직도 적팀 일 번 아직도 있지 왜?
땡스. 그러게.
한타를 이겨도 건물 깰 생각을 안 했던 거임.
trooper 먹어갖고 우리.
<laughs> 바보들.
맞아, 우리 trooper 먹었어.
맞아.
이러면 스노우볼이 살짝 것 같은데.
아이작.
특히 우리 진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정신 차려 대기해.
제기. <laughs> 아, 역겨워. 저것들 진짜, 이씨.
이젠 돌이킬 수 없어.
아이고, 아이작한테 들켰다.
아니, 크포도, 뇌절 크포도 진정하세요.
아, 그래.
아이작 저기에서
<laughs> 눕혔는데, 아이작?
이 비명소리.
카인.
마를렌은 죽을 것 같으면 궁으로 도망치세요.
와, 야. 와, 개 아파. 개 아파, 개 아파. 아핫, 앗.
아! 미친 새끼!
카인 반.
야, 저쪽, 저쪽, 저쪽.
아씨, 얼렸어. 딜러 지금 다 이쪽에 있긴 하거든요?
아, 스 토마스.
파인컷?
상대팀 다 있어.
여기, 여기.
나이스.
어, 굿, 굿. 이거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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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멜빈 혼자. 싸움입시다 이거.
아 좋다 좋다.
더 싸움 하고.
아, 센트리. 이거 좋겠네.
어떤 토마스 멜빈이어서 기티꺼.
아니, 첫 판부터 말을 하니까 너무 정신없어.
좋아. <laughs> 트루퍼?
설마 아이작이 어디서 가투티를 한다든가?
논란스러워.
아니네.
걔, 걔는 충분히 그랬어. 걔 약간 걔 뇌절 아이작이어서.
<laughs> 예절 아이작이네.
뇌절이다.
하타케 아이작.
어.
봐요 봐요 내 말이 맞지.
멜빈 일단 뒤에 있고 아이작 간 보고 있어요 지금.
눈싸움 하는 거 봐.
카인도 같이 있다. 구원하주서.
구원. 아이, 깨지랄.
한번 뒤돌아볼래요?
아, 꼈어, 꼈어, 꼈어.
일단 멜빈 꺼냈어요. 나이스. 이러면 우리 라인전 해도 되고 저격도 있어요.
아, 저기 중앙에 있네.
깼네, 카인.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오씨!
쟤 왜 이렇게 뇌절이야?
뇌절 이작이라?
어? 내가 뇌절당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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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오.
파이팅! 나 국민 안 찍었어.
이거 궁 안 써도 됐어요.
안 돼, 안 돼.
어차피 죽는 거라.
진짜 센트리 커 죽겠네.
너를 희망 고문하고 싶었어.
이 사람아. <laughs>
<laughs>
어, 왜 이렇게 첫방으로.
루이스 이 피 같네요? 좀 단단하다. <clears throat>
근가놈이.
아니야, 우리 뇌절 크퍼 앞에서는 장사 없다.
<laughs>
야, 근데 헬레나 진짜 잘 컸다.
진짜.
대박. 마들렌도 진짜 잘 컸고.
지드니까 더 잘 컸는데.
어, 뭐야, 시드니 레벨 왜 그래요?
왜 이렇게 잤어? 얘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어, 깜짝이야.
어, 저, 여기, 내절카인, 내절카인.
이번 연구도 끝낼 때가 왔어.
근데 피했겠다.
근데 이거 뇌절 이작.
에?
저 새끼 조져, 저 새끼 조져!
아, 지금.
어, 왜, 제가 맞아.
아.
나이스. 이거 기다렸다가 트로퍼 잡읍시다.
굿.
그쪽.
어, 왜 이렇게 맵을 못 보겠지? 눈이 부었나? 너무 자서?
웃겨.
<laughs>
갑자기 나 작은 눈구멍이 더 작아져갖고 맵도 못 보네.
가운데 멜.
이제 국링 찍어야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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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laughs>
어, 나 타던 소리가 너무.
어, 나 잡, 잡무했어. 나 잡무했어.
저거를 전무해.
새끼, 너도 할 수 있어! 와서 빨리 맞아, 만대만.
뭐?
아씨! 멜빈 토마스 개짜증나. <laughs> 사방에서 끌어대고 있어.
뭐야, 안 죽었어?
일단 먹고 올게요.
아야.
다 뒤져라, 미친놈들.
오. <laughs>
아, 이렇게 스릴을 즐겨 다들? 우리 그럴 일 없다고 생각해. 옆에, 옆에 멜빈, 옆에 멜빈.
뭐야, 멜빈 뭐야, 멜빈 뭐야, 멜빈 뭐야.
저 새끼 조져, 저 새끼 조져.
아! 설마 쓰레기? 아니. 저거 바이퍼만 또.
아, 이건 아니지. 아, 근데 나, 우리 계속 맞아가지고.
아!
저거, 저거는, 저거는 안 된다.
<laughs>
타워 깨고 빼자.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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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봐요. 아!
목줄이 안 닿았어.
자.
살려줘!
아, 이 토마스.
전지야.
선배님 도망 안 돼!
야, 빠지자.
아, 이거, 이거 대박봉인디?
어? 어?
와, 우리 뇌절!
내절크퍼 앞에 장사 없다니까?
나이스!
아, 아,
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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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다.
어떻게 카카시.
아, 오.
와우.
이씨, 얼음 개기로. 야, 자꾸스.
아.
잡고수 뇌절 크포.
근데 우리 둘이 뭐하지?
립 털어요. 집 털어, 집 털어.
오키, 오키. <laughs> 립 존나 털어.
탈탈.
어우, 어우, 눈이 부어서 루이스 결실 타는 것도 봤는데 그냥 구경만 하고 있었네.
개웃겨.
어, 저 왜 이러지? 어, 음.
그거 피곤하시면 그냥 주무세요.
아니.
<laughs>
아니요, 제가 사포 앞에서 피곤함이란 없어요.
와.
제가 지금 점심도 안 먹고 사포 하는 거란 말이에요.
에?
아시겠어요?
뭐라고요?
참석참.
아시겠냐고요?
정말 사포의 진심인 분이야.
바로 빨리 오만 원 보내드려.
아시겠냐고요?
개웃겨. 이거 이거 한타를 <clears throat> 한타를 해야겠죠 이거?
전투.
양주진 한 아이고
야! 오, 안 얼었다, 안 얼었다, 안 얼었다.
안 돼, 우리 대기해.
아. <laughs> 무빙으로 피했다.
조금 뺍시다 우리 이거.
이야스.
우리 <clears throat> 야, 무서워.
안 돼, 우리 뇌절 크포 중앙 밀렸어요?
애절 급호. 아, 기관지로.
이거 제가 이쪽으로 한번 돌아볼게요. 왼, 아마 토마스도 이쪽에서 대기 타고 있을 거예요.
오키, 오키.
저거 호자 가면 이거 라인 좀 많이 밀어줘.
오키, 오키.
트로퍼가 이거 님 먹으러 오는 애가 한 놈 없어.
구원.
신이요?
아이고, trooper 쳤다.
효과가 확실.
아, 얼었어! 야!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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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토마스 궁.
아니, 잠만, 내공 trooper 캐냈어.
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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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바.
아!
아, 이거 안 닿아, 바이퍼까지. 내, 이, 내 스킬이 안 닿아, 바이퍼까지. 저게 다 빠졌어요?
님들 바이.
아, 헐.
어?
시드니 빠져야겠. 안 된다.
아, 나 죽는다.
아니, 내공 trooper가 캐냈어. 씨발 새끼.
에바. <laughs> 트루퍼한테 궁캔 당하기.
아, 나, 아, 진짜, 아니, 씨발, 진짜 죽여버릴 거야.
트루퍼 절반 줘야겠고
슬프다.
사 번에 타워 하나 정도?
오, 오. 나 저거 먹고 이거
전지.
던지면, 나 사거리 안 되는데, 던지면.
먹어야지. 이거
트루퍼만 안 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요쪽에 저거 잡지 말아봐요.
트러퍼가 아니라 호자 친구야.
아, 나 트루퍼가 있어요? 호자.
아! 뭐야, 저리가!
<laughs> 그냥 조용히 해요. 그냥 조용히 해요.
아, 너 되게 좋아한다? 너 내가 고통받는 게 좋니?
네. 예?
아, 어, 너무한다.
부럽다.
<laughs>
자기님, 제가 고통받는 게 좋으세요?
<laughs>
좋으시냐고요?
효과가 확실하대요.
좋으세요? 좋으시냐고요?
고맙구나.
웃겨.
<laughs>
아시겠어요? 아시겠냐고요?
아! 우리의 소중한 코인! 아, 내가 코인 되게 생겼네.
뭐야 얘?
이젠 돌이킬 수 없어.
들어갈까요, 이거?
나를 찬양하게 될
근데
진, 진짜?
거야.
왼, 근데 왼쪽 오른쪽 라인이 밀렸거든요.
궁이 있거든? 궁이 있는데,
잠시만요.
아이고, 안 돼.
목줄 연결이 안 돼 있어. 궁은 있는데.
여기 어디 디티 꼴, 디티 여기, 여기 꼽혔나? 아니네?
지금쯤이면 사라졌겠죠, 뭐, 디티면.
여긴가? 띠꺼워.
니걸
아이즈.
존나 꼬라봐.
원래 돌라고 가나?
그래서 여기.
덜덜덜. 어, 저기 근데 왼쪽 라인 밀렸거든요.
아이작이 여기서 간보가 보거든요? 트루퍼 여기다. 이쪽 라인.
일단 제가 불, 불크를 켜고 당당하게 가볼게요.
저기요. 가운데로.
꺼져라 이 씨바 새끼들.
아, 이 비명소리.
바이바이. 아, 이거 진짜.
에브샤. 바람을
저 뇌절이작?
고맙구나.
아, 토마스 때문에 키, 가까이 가지 못하겠다.
나 해줄 수 있는 거 없어. 서리빨 부숴주기밖에. 나 바이퍼 못 부숴. 사거리 안 돼서.
이쪽에 세 명?
오른쪽 밀렸는데 그냥 안 갈게요.
토마스 가운데.
다시 오기가 너무 번거로울 것 같아.
아니.
음, 이거 트루퍼 땡겨볼래요, 일단? 애들 오면 쭉 빠져갖고 트루퍼 한, <coughs> 어그로 풀고 한타하면 되거든.
빠키.
오이씨, 그래요!
말하자마자 오네. 저 야마리 가진 새끼들.
아, 퍼킹 개자식들.
정면 저격.
짜, 개자식들아.
일단 한 발.
땡큐, 땡큐, 땡큐.
뭐 트루퍼 한번
목줄 줄게.
주디 너무 지키셨는데?
비벼볼래요?
여기!
아, 저 번지암. 님들 여기, 여기, 루이스, 다리, 다리 짧은 새끼 죽여.
토마스, 토마스 눕혔어. 아, 미안, 나 죽겠다.
뒤로, 아이작 뒤, 아이작 뒤로.
아, 씨발, 미친 새끼.
나이스, 나이스.
나한테 일 인 강박아, 토마스.
아.
일단 카인 홀딩 중.
부서져라.
이거 헬레나님 빠져봐요 그냥. 이거 제가 제대로 홀딩 안 돼서 왼쪽에 도와주시고. 야, 이게 맞는다고?
개피.
더 죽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우, 바이퍼 진짜.
아, 오, 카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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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어.
빠르게. <clears throat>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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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나이스.
뭐였지?
와, 호.
공격?
거기는 좀.
이거 피가 다 없어갖고 저희 약간 갔다가 아, <laughs>
음. 저거 잡아야 안전하게.
어, 뭐야,
어,
아 뭐야.
이겼다.
띠용.
어, 예.
이겼다. 아싸.
아,
어, 십여 년에 지켜냈어.
와, 십일 연승. 다음은
오.
안 돼! 안 돼! 오만 원 입금하세요. 저희가, 저희가 십, 제가 이겨드렸잖아요.
<laughs> 맞아. 야, 이겨준 거야.
<laughs> 아, 아, 오만 원 입금하세요.
<laughs>
제 계좌는 신한 일일공 사육이.
개웃겨.